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누군가의 추억을 듣는 시간. 저잣거리 FM 7080입니다.
오늘은 그 시절 부산 해운대구 모 고등학교의 문학부 학생이 추억을 보내주었어요. 안녕하세요. 그 시절엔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이 반 아이들 집을 직접 찾아가서 부모님을 만나 뵙고 가정 환경을 알아보는 가정 방문이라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 담임 선생님도 저희 집에 오신 날이 있었답니다. 저희 집은 동네에서 가장 맛있는 국밥집을 운영했어요. 선생님은 어머니와 한참 대화를 나누신 후 어머니가 대접한 저희 집 국밥을 정말 맛있게 드시고는 이렇게 물으셨어요. 어머니, 이 국밥은 무슨 고기가 들어갔길래 이렇게 맛있나요? 그랬더니 어머니는 소 혓바닥이요 라고 대답하셨고 선생님은 깜짝 놀라며 껄껄 웃으셨답니다. 그 당시에는 소 혓바닥이 굉장히 귀한 부위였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 대접한 거였는데 그때 지으시던 선생님의 놀란 표정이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. 지금은 연락이 닿지 않지만 선생님 잘 계시죠? 네, 소 혓바닥은 지금도 귀한 식재료죠? 그 당시 보기 드문 재료로 대접한 국밥 한 그릇이 추억을 만들어 주었네요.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선생님의 가정 방문이 참 흥미로운데요. 그땐 한 반에 50명이 넘던 때였는데 한 명 한 명 알아가려 노력했을 그 시절 선생님들이 새삼 존경스럽습니다. 여러분은 선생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얼굴이 있나요? 이 노래를 함께 들으면서 그분을 추억해보면 어떨까요? 산울림, 창문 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요.
오늘처럼 비가 내리면은 창문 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요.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.